지금은 됩니까?
네.
하나, 둘, 셋, 짠!
아, 혹시 네이처 리퍼블릭 모델이 NCT여가지고 그때부터 <laughs> 사용하신 건 아니시죠?
근데 그건 진짜 맞아.
<laughs>
아니 근데
핑크 투성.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이게 진짜 대박이야.
동생하고 똑같은 커플템, 자매템.
예쁩니다.
네. 아빠 고마워.
<laughs>
영수증도 많습니다.
영수증이 왜 이렇게 많아요?
영수증 못 버리는 병이 걸렸습니다.
원래 이거 백은 이거는 파우치 내가 자주 쓰는 건 아닌데 <laughs>
머리끈 뭐야, 머리끈.
일단 나 화장하는 순서대로 그러면 설명해줄까?
아, 좋아요.
일단 요거가 네이처 리퍼블릭 컨실러인데 이거 많이 더럽죠? 이건데 원래
이거.
네, 손바닥 해줘야죠.
다크서클 가리는 걸로 추천해줘서 샀는데 요즘에는 얼굴 구석구석 잘 먼저 처음으로 바르고 있습니다.
네.
요거 저는 21호 사용하고 있고요.
네, 21호 것 같아요.
많이 더럽습니다. 요런 평튜브 형식이에요. 이거는 전부터 많이 쓰던 클리오 킬커버.
킬커버 좋죠?
네, 요거는 란젤입니다. 요거는 진짜 시원하고 좀 많이 피부가 하얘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데 원래 마스크에 잘 묻어나가지고 잘 안 쓰다가 여름 돼서 다시 쓰고 있어요. 하고 요거.
손등이나 손목 발색 한번 볼 수 있나요?
네. 어허. 요거 처음에 발라줘요. 전 이렇게 많이 안 진한 거 좋아해가지고 전체 바르고 두덩스 쪽에 여기 쌍꺼풀 라인 전까지만.
네. 거의 색이 안 보이고 있는데.
네, 거의 안 보이네요. 요걸로다가 요 뒤쪽에 음영 줄 때 사용합니다.
이제 색이 나왔어요.
네, 사용하고 요거 반짝 많이 안 붙네요. 이렇게 하면은 끝! 아까 보여드린 요거. 나 솔직히 이거 은하 옛날에 샀었던 거 있잖아. 별빛 그건가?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별총총 별빛이야. 이거 저도 따라 샀고 애교살 바를 때 마지막에 한 번 더 반짝이 발라줍니다. 더
눈에 별을 박나?
아주 박아버려요. 내가 이거 화장할 때 같이 써가지고 좀 색깔이 네,
조금 더러워졌네, 조금.
찐템이다, 찐템.
하여튼 뭐 이 친구 이렇게 하얗게.
그렇죠, 그렇죠.
오, 은은하게 예쁘다.
네, 너무 많이 안 발라도 잘 보여.
또 튀면 안 예쁘거든요. 헉, 예뻐요, 예뻐요.
요 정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아이라인 안 번지기로도 유명하잖아요.
찐.
<laughs> 저의 아이템!
맞네. 언니
펜으로 축축축.
블랙 쓰시나요?
저는 약간, 네, 블랙입니다.
아, 항상 블랙이었던 것 같아요.
나는 완전 블랙이고요. 블랙 프루프입니다. 요렇게
워터프루프.
돼 있어서 이거 진짜 안 번져. 나 운동할 때도 그냥 화장 한 채로 가.
에?
언니 유분이 없는 거 아니야?
퇴근하고. 그런가? 나 진짜 안 번져.
그 정도로.
이거는 진짜 계속 한 10개 이상 쓴 것 같고요.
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laughs> 이건 진짜 뭐 어차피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저도 있어요. 키스미에서 갈아탄 거, 내가.
요것도 네이처 리퍼블릭 거예요. 이거 쇽쇽쇽 눈썹 한 다음에 전 이렇게 된 거.
그쵸, 그쵸.
드립칠 뻔했어.
뭐라고요?
아, 혹시 네이처 리퍼블릭 모델이 NCT여가지고 그때부터 <laughs> 사용하신 건 아니시죠?
근데 그건 진짜 맞아.
<laughs>
아니 근데 <laughs> 그 사은품 같은 게 예.
아, 뭐 포카 이런 거였어요? 예.
한창 좋아할 때 쓰다가 뭐 정착한 거죠?
네.
네, 요겁니다.
NCT가 찾아준 내 눈썹.
NCT는 잃었으나 아이브로우는 얻었다.
눈썹은
아, 그치.
남았다. 그대로 남았다.
이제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나 뷰러 안 보여줬구나. 뷰러는 뭐 다 똑같습니다.
뷰러는 뭐 국민 뷰러.
시세이도 네이버로 거예요.
근데 그거 아시죠? 이 은색이 일본 거고 면세점용이 검은색이래. 근데 나는 항상 검은색이 좋더라고.
아, 그래?
근데 면세점을 갈 일이 없잖아.
맞아.
그래서 지금 다른 데로 갈아탔어요, 뷰러를.
근데 난 시세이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laughs>
국민템이죠.
오, 이분 국민템이 많네.
개츠비.
이분은 약간 유명하다 이렇게.
네, 싶은 것만 사용하고 있어요. 요것도 이제 운동 가기 전에 기름 제거할 때 이걸로 착착착 닦아주신 건지 아시죠? 여기 안에 파도 흰색깔 있어가지고.
네.
그리고 요거는 그냥 수정 화장할 때 그냥 정샘물 거 제가 원래 쓰던
왜 쿠션을 두 개나 들고 다녀?
정샘물.
거여가지고 많이 더티하네.
<laughs>
<laughs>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네, 딱입니다.
네, 요걸로 21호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아주 좋습니다. 페어라이트.
페어라이트. 아, 이거 꿀정보입니다.
네, 저는 나 라이트 샀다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노래지더라고요.
21호는 페어라이트.
네, 그래서 페어라이트로 네, 정샘물 씁니다.
네, 호수를 꼭 기억하시고. 저도 이거 썼는데.
네, 요거
요거.
픽서.
픽서.
다 썼어요, 저는.
이거 진짜 좋아. So natural.
본인에게 이거는 거의 뭐 완전 강추템이라는 거.
강추템. 저는 근데 다 이거 나는 근데 어차피 다 유명한 거야.
아, 또 귀여운 게 나왔네요.
난 디올 이거 진짜 많이 써.
아, 유명한 것만 쓰시네.
네, 유명한 거 써가지고 거의 뭐 꿀템 같은 건 없지만 이거
하지만 어쨌든 뭐 유명한 거를 한 번 더 보여주겠다 하는.
그렇죠. 선호 많이 하고요.
네, 됐습니다.
어떤 거 발라드릴까요?
손등.
왜? 고기 굽는 냄새 나고?
<gasps> 색깔 이뻐.
이건 립밤 겸이니까 뭐 다들 아시죠?
어디서 나는 거지?
그쵸?
촉촉하시고요.
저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바르고 요거 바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발라요. 에스티로더거든요.
아, 이거 색깔은 어떻게 되죠?
아,
색깔 숑
얘도 약간 코랄인데?
숑.
아, 예쁘네.
예쁘다.
네. 이것도 색깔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네, 손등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색입니다.
아, 완전 웜 톤인데?
아, 와, 장난
완전 웜인데 진짜?
완warm.
없다.
이렇게 진하게 바르진 않고 톡톡톡 발라요.
네, 340호. 네, 좋았습니다.
네네. 선물 받은 거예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아주 예쁜 것 같아요.
네네. 저는 뭐 끝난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했어요.
아, 떨린다. 저 그럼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어반디케이도 챙겨왔습니다.
유명세.
이걸 가져왔어.
와, 이 쬐끄만 가방에 이게 다 들어간다고? <laughs>
어머, 얘 너무 귀여워, 얘가.
뭐야?
마스카라.
이게 아이크라운 건데 옛날에 나왔던 건데 올리브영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아.
이게 한 8,000원인가?
근데 좋은가요?
네, 저는 한 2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귀엽게 생겼다.
엄청 싸고 괜찮습니다. 이거는 쿠션은 아니고 파우더인데 바닐라코입니다. 제가 원래 바닐라코가 아니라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메이크업 포에버.
네, 그걸 살려 했는데 안 돼가지고
걔는 그 브러쉬가 또 없어요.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올리브영에서 편하게 바닐라코를 샀습니다.
집에서만 써야 됩니다.
색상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야, 너무 좋아, 이거.
요거는 진짜 싼데
진짜
국민템.
네,
국민템이죠.
진짜 국민템.
국민템입니다. 머리 말리기 전에 하면은 좋습니다.
맞아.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아시죠?
아, 너무 알죠.
루나의
얘도 국민템.
저도 있어요.
컨실러. 네, 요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의 이거 뭐지?
아이라이너.
아니요.
아이라인 안에 속 채워주는 거,
아.
점막, 점막.
점막 채워주는 거고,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
언니 봐요? 아니, 딴 데 봐?
요런 색이어서 점막 채우는 데는 조금 밝을 수 있어요.
요거는 뭐죠?
요건 제가 아까 아이라인 하려고 <laughs> 아이라인의 흔적입니다.
뭐죠?
<laughs> 릴리바이레드 아이라이너인데 요것도 국민템입니다.
몰랐네.
맞아요. 이거 좋다고
요것도
얘 한번 보여주세요.
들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거의 다 써가지고 많이 안 번집니다.
오케이.
근데 아까 민정 언니가 보여줬던 것보단 번질 것 같아요.
브라운이에요?
이게 매트 브라운 02번.
아, 근데 색깔 이쁘다.
그리고 이거는 마스카라 픽서입니다.
페리페라 거.
페리페라 건데
오.
오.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닥
아, 그다.
아.
에뛰드 게 좋아요.
에뛰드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아이 섀도우.
많이 쓰셨나 봐요.
그러게.
하나만 파셨네요.
기본 색상?
요거랑 요거만 팝니다. 저는 한 놈만 팝니다.
아, 역시.
네. <laughs> 자, 요거는 요 가장 한 놈만 판 거를 보여드리면 <laughs> 아니야, 나 원래 수전증이 있는 겁니다.
한 놈만 팬다. 쫄지 마.
그리고 이거는 약간 이렇게 좀
놀리는 건 못 참죠.
화이트 펄이 많네. 이거는 딱 봐도 쿨 톤이에요. 웜 톤에게 화이트 펄 사이버 되거든요. 사이버 인간.
이건 특별한 날 하는 거. 요걸로 우선 베이스를 깔고 핑크 07번, 07번. 무슨 베리?
확신의 쿨 톤입니다.
네.
아, 근데 핑크를 좋아해서 이걸 샀을 수도 있어.
아, 이거는 진짜 쿨 톤 핑크인데? 이거 제가 바르면 진짜 난리가 나거든요.
요런 느낌입니다.
아, 이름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베리.
베리. 근데 이뻐요.
유리 러브.
유리 러브. 요거는
숨 참고 유리 러브.
그게 뭐야?
뭐야?
아, 몰라, 심지어!
나 이거 몰라, 언니?
몰라.
러브다이브 몰라? 언니 이거 모르냐고.
이게 뭐야?
옛날 사람.
이게 뭐야?
숨 참고.
유리 러브.
음 들으니까 알 것 같아.
네, 아이브였습니다.
이건 약간
오,
이거 너무 예쁜데?
코랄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요거는 저 회사 입사할 때부터 쓴 건데 그럼 2년 넘었습니다.
또 이제 <gasps> 썩었어요.
이거 2년 넘었다고?
아니, 한 게 아니라
이것도 핑크, 형광 핑크.
와, 확신의 쿨 톤.
그거는 진짜 와,
형광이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조금씩 발라요.
아, 그래서 2년이라고
아, 그 진짜 조금씩 발라요. 요것도 페리페라의 이것도 잘 바르는.
저거 뭐지?
와, 진짜 핑크야.
와. 엥?
요건 완전 형광이다.
진짜 핑크다.
와.
아, 얘는 진짜 진짜 못 바르겠다.
와.
너무 핑크인데?
이거는 미모 열일.
아, 열일.
<laughs> 미모 열일. 핑크, 핑크 투성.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이게 진짜 대박이야. 이거 실제로 보면 더 대박이야.
페리페라? 이렇게.
얘도 소량만 바르나요?
얘도 소량만 바릅니다. 근데 얘는 잘 지워져. 근데.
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일단 가방은 압구정 현대백화점 런 두 번 뛰었어요. <laughs> 딱 들어갔는데 웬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앞에 사람들이 제가 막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자기들이 하려고 막 자기 저거 보여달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냥 이거 저 주세요. <laughs> 저 주세요.
이걸로 멋진 언니.
그래서 이 체인멜로디 얻어냈습니다. 크게는 까르띠에 프랑스 탱크 프랑세즈인데 이제 탱크 머스트는 절대 못 구하죠. 근데 이거 예약이 돼요. 예약이 돼서 이걸 했습니다. 그래서 동생하고 똑같은 커플템, 자매템.
예쁩니다.
네. 아빠 고마워. <laughs> 자, 이제 우리도 본론으로 가서 제 거는 파우치. 이거 델타에서 근무할 때 <laughs> 스카이팀 받은 거.
아, 이분 외항사에서 근무하셨어가지고.
<laughs> 제 거는 이게 끝이에요. <laughs> 너무 간소한데?
약은
약은 뭐야?
야.
뭔가요?
너무 단순한데 이거 언제 머리가 아플 줄 몰라서 타이레놀.
필요해, 필요해.
누군가 headache 가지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laughs>
네네. 에뛰드하우스 Double Lasting.
아, 요거 유명하죠.
요거 유명하죠.
이거 레오제이 씨가 마스크 써도 안 번지는 꿀템.
오. 진짜?
제 마스크 그래서 굉장히 깨끗.
매트한가요?
아, 이거는 글로시한 거예요.
아.
근데 안 묻어요, 근데?
매트한 것도 있는데 글로시가 좋아요. 네.
오.
완전 꿀템이다.
색상 예뻐 보여요.
21호?
17호일 거예요. 네, 17호입니다.
17호. 근데 언니가 피부가 하얘가지고.
라이트 바닐라.
라.
꿀템, 개꿀템 하고 아이브로우.
오, 따라 사야
홀리카홀리카 저 이거 저희 가족 다 이거 써요. 제 동생, 저희 엄마도 다.
와.
스키니 아이브로우.
스키니.
진짜 얇아서 진짜 잘 그려져요.
야, 연필이야, 진짜.
진짜 좋아요. 쿠팡에서 싸게 로켓 배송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로켓 배송 최고.
그리고 이거 아까 민정 씨랑 했던 똑같은 잉크.
어머, 어머, 어머.
나도 사야 되겠다.
저도 이거 5년 넘게 쓰고
똑같은 거.
진짜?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진짜 눈에 유분기 진짜 대박이거든요. 근데 진짜 안 번져요. 진짜 안 번져요.
진짜 안 번져.
나 이거 사야 되겠다, 오늘.
이거 진짜 안 번져.
저는 브라운, 블랙 다 갖고 있는데 이거는 블랙이에요. 저도.
진짜 안 번져.
더 추천하는 건 브라운이에요, 블랙이에요?
브라운. 왜냐면은
너무 진하니까.
데일리템
아, 오케이.
하고 이거 아시죠? 이것도 국민템인데 저는 블랙 이걸로만 끝내요. 왜냐?
아.
이건 블랙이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괜찮다.
신기하다. 근데 소리 괜찮아?
어머, 깜짝이야.
괜찮아.
왜냐면 소리 안 좋으면 또 아시죠?
난 괜찮더라고요.
이게 막 뭉치게 걸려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 비건 아뮤즈.
리퀴드? 아.
이거 진짜 열면 깜짝 놀라요.
왜?
왜요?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이뻐요? 없나요? 아, 진짜?
자, 시작합니다.
기대할게요.
와, 진짜 이뻐.
오.
산지 별로 안 되셨나 봐요.
이쁘다.
산지 별로 안 됐어요.
오, 예쁘다.
깨끗하네요.
너무 예뻐요. 이제 제가 맨날 바르는 거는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오늘도인가요?
아, 네. 이 베이스로 깔고 그 위에 이거 깔고
예쁘네.
오, 색깔 이쁘다.
반짝반짝 반짝이 진짜 예뻐. 이거 깔고 이 반짝이 밑에.
아니, 입 반짝이가 약간, 아, 근데 핑크 펄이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외국 그거 볼 때 혼자, 외항사 볼 때 혼자 화장할 때 베이스 깔고, 네,
약간 진하게?
근데 엄청 진하지 않아서 예쁘다.
이거 근데 진짜 이뻐요.
그거요? 오!
생각보다 이게 진짜 이뻐요.
엄청 진하진 않네?
엄청 진하진 않아요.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이뻐요, 이거.
혜민 씨는
이게 너무 예뻐요. 이거 완전 적극 추천템.
Sheer peach.
예쁘다, 근데.
이름부터가 복숭아 슈.
어머.
복숭아 슈?
냄새도 복숭아 냄새 나요.
핑크네.
색깔 이쁘다.
아, 완전 핑크네.
예쁘지?
오늘도 그거 바르는 거예요?
이거 처음에 이거 바르고 왔다가 지금은 이거 발랐어요. 이거 조금 매트해서 얘도 되게 예뻐요.
아.
아,
헉, 예쁘다.
걔는 뭐죠?
이거 약간 코랄인데?
얘는 실리?
얘는 쿨 톤인데 얘 웜 톤이야.
그니까.
Silly Silky Lip Oriental Orange래요.
실리. 이거 진짜 예뻐요. 이쁘고 다 예뻐. 내 거 다 예뻐. <laughs> 끝. 안녕.
안녕.
<laughs> 저도 스탠드 오일을 쓰고요. 정말 휘뚜루 마뚜루 회사 갈 때, 약속 갈 때 다 가능합니다. 갑니다.
네.
김봉훈의 자랑.
저는 <laughs> 제 오래된 지갑이고요. 그냥 휘뚜루 마뚜루 또 쓸 수 있습니다.
구찌, 구찌.
저는 항상 휘뚜루 마뚜루 쓸만한 것만 삽니다. <laughs> 안에는 좀 많이 더럽고요.
<laughs> 네.
영수증도 많습니다.
친절해.
영수증이 왜 이렇게 많아요?
영수증 못 버리는 병이 걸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에어팟도 있는데 저는 케이스 따위 씌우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도 없네?
<laughs> 케이스 안 씌워요. 그냥 사십시오. <laughs> 노캔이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그렇죠.
맞아.
전철에서 최고.
그럼요, 그럼요. 저 같은 그럼요.
엉엉 이 소리가 잘 안 들려.
저 같은 오래 지하철 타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laughs>
자, 이제 저의 파우치 굉장히 더럽습니다. 좀 많이 더러워요. 자, 이제 저는 눈으로 넘어가서 색상이 굉장히 또 이쁩니다.
네. 네, 민정 씨가 선물해준.
맞아요. 색상이 저는 예, 잘 맞아요.
잘 맞아?
저도 근데 여기서 또 쓰는 것만 씁니다.
그쵸.
그쵸? 저는 맞아요.
요것도 이쁘다.
이거는 이제 그 애교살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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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바릅니다.
음.
저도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저는 눈썹을 <laughs> 슈에무라 쓰는데 제가 깎습니다. <laughs>
아, 이제 안 해줘요.
이제 슈에무라 없어졌어요, 아예.
안 해줘요?
네.
한국에서 철수했어.
어? 아, 진짜?
말도 안 돼.
그리고 안 깎아준 지 좀 됐어요.
진짜요? 저 이거 산지 진짜 오래됐는데 안 줄어들더라고요.
저 깎으러 갔더니 안 해주더라고요.
근데 본인이 깎은 것 같아요.
오.
네, 맞아요. 이거 한 2년 됐습니다.
<laughs> 슈에무라 너무 좋죠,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긴 해요.
네, 딱 좋아요. 나스.
아, 나스, 나도 있는데.
네, 그냥 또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어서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도 국민템 에뛰드하우스 픽서 이제 이
오.
좋죠, 좋죠.
시세이도 브러쉬를 하고 얘로 이제 한번 쓱 해줍니다.
음.
그래야지 속눈썹 고정이 잘 돼요.
그렇죠.
마스카라 안 하시나요?
음.
근데 아니요, 아, 마스카라 하기 전에 합니다.
마스카라 해야죠. 네.
왜냐면 얘가 또 하얗게 떠가지고
네. 요거는 떠요.
음.
들어.
뷰러를 하고 이걸 한번 발라서 한 1분 동안 좀 말려주고 이제 또 국민템 <laughs> 클리오.
최고야.
이 빨간 뚜껑이 제일 좋아요.
네.
제가 1, 2, 3 다 써봤는데.
그리고 굉장히 또 얇아서 엄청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한 두 번만 하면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그 하얀색만 없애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응, 응.
진짜 좋아.
네. 립을 그냥 하나만 갖고 왔는데 전 한 놈만 팹니다. 이거 한...
아, 님도 한 놈만 패나요?
네, 저는 섞어 바르는 거 굉장히 귀찮아하기 때문에 그냥
아.
아,
하나만 바릅니다. 이거 두 통째고요. 3C 이름이 캐주얼 어페어?
3C 좋죠.
뭐 그겁니다.
어때요?
아니, 저기 회화 다니시고 있지 않으세요?
화났어요?
아, 페어?
색상이 뭐 이런 색상입니다.
말을 안 듣네. 오.
오, 굉장히 많이 발라주시네요.
장미?
약간 가을 웜인데?
예쁘다.
가을 웜?
당신도 웜이군요?
갈웜이군요. 갈웜.
그런가 봐요. 가을웜은 아니고 봄웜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뻐요.
그거 진짜 예뻐요. 저 살래요.
네, 좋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laughs>
이렇게
끝입니다. 별거 없습니다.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습니다. 짠!
짠! 안녕!